오늘은 놀라운 비밀 한 가지로 이야기의 문을 열겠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펜션도 수명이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엄청나게 빠른 성장 속도죠. 태어나자마자 뛰어다니거나 아예 훨훨 날아다닙니다. 물론 모든 펜션이 그렇다는 건 아니죠. 안타깝게도 걸음마를 떼기도 전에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져 버리는 펜션도 있습니다. 방방 뛰거나 훨훨 날던 펜션들도 세월이 흐르면서 차차 수명을 다합니다. 그렇다고 속절없이 생을 마감해선 곤란하겠죠. 수명이 다해가던 펜션도 적절한 응급처치만 받으면 얼마든지 생명 연장의 꿈을 이룹니다. 그런데 타고난 바탕이 워낙 튼튼해서 약간의 응급처치만으로도 금세 되살아나기도 하지만 아무런 효과도 없는 자양강장제나 만병통치약 때문에 미처 손쓸 틈 없이 생을 마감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엇보다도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처방이 필요하죠. 그리고 이런 식의 생명 연장을 펜션 리빌딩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리모델링이면 몰라도 리빌딩? 이건 또 무슨 소릴까요? 새로 시작한 회사가 시장에서 제대로 자리를 잡으려면 제법 많은 시간이 걸린다고들 하죠. 어쩌면 당연한 얘기일지도 모릅니다. 누군가가 만든 제품이나 서비스를 기다렸다는 듯이 구매해주는 소비자는 거의 없죠. 꾸준한 광고나 홍보는 물론이고 시장의 신뢰를 조금씩 쌓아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사람들 사이에 입소문이 날 때쯤에야 서서히 매출은 오릅니다. 하지만 펜션은 정반대죠. 신축 펜션이라면 문을 열자마자 펄펄 뛰거나 훨훨 날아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걸까요? 시장의 특수성과 신축이라는 프리미엄이 동시에 작용한 결과죠. 정상적인 과정을 거친 펜션이라면 사월이나 오월쯤에 문을 엽니다. 그리고 한두 달만 열심히 광고하면 곧바로 연중 최대의 호황기인 여름 성수기에 접어들죠. 일 년에 한 번뿐인 휴가를 즐기려는 소비자들도 기왕이면 새로 지은 펜션을 예약하려고 듭니다. 그래서 신축 펜션이라는 프리미엄은 어마어마한 위력을 발휘합니다. 그래서 문을 열고 일 년 가까이 갈지자 행보를 보이는 펜션은 어딘가 잘못돼도 단단히 잘못된 곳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제대로 시작한 펜션들조차 세월이 흐르면 매출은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그리고 응급처치가 필요한 시점이 반드시 찾아오죠. 하지만 제대로 된 진단과 처방 없이 그저 하염없이 끙끙 앓는 펜션도 꽤 많습니다. 이건 또 왜 그럴까요? 여기에 대한 궁금증은 펜션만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사업구조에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미 펜션을 운영한 분들은 물론이고 새로 펜션을 시작하려는 분들은 다들 똑같은 걱정을 합니다. 과연 얼마나 오랜 기간 돈을 벌 수 있을까 하는 고민 말이죠. 어쩌면 이런 걱정과 고민 역시 당연할지도 모릅니다. 우리나라 프랜차이즈 매장 숫자만 대략 이십여만 개가 넘는다고 하죠. 전세계 맥도날드나 스타벅스 매장 숫자와 비교하면 우리나라 자영업 시장은 말 그대로 지옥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더욱 놀라운 건 국내에서 운영되고 있는 펜션의 숫자입니다. 농어촌 민박을 포함해 펜션이라는 이름으로 운영 중인 곳이 대략 사만여 곳이 넘습니다. 당장 숫자만 놓고 보면 펜션 시장도 지옥도가 펼쳐질 게 당연해 보이지만 실상은 전혀 다릅니다. 말이 사만 개지 거의 대부분 자가소유의 주택이라 다달이 월세를 내야 하는 자영업자들과는 온도 차이가 확실히 다릅니다. 심지어 아무리 매출이 떨어져도 매달 적지 않은 돈을 벌기 때문에 굳이 폐업하는 펜션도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사만여 개라는 펜션 숫자는 민박업을 겸하는 단독주택의 숫자가 누적된 결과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렇다면 펜션들은 구체적으로 얼마나 벌까요? 펜션의 매출에 대해서는 다들 이러쿵저러쿵 말이 많죠. 하지만 객실의 평당 단가가 만 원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계산해보면 대략적인 금액이 나옵니다. 이론적으로 칠십 평 크기의 농어촌 민박은 하루에 최대 칠십만 원을 벌 수 있죠. 그리고 평일보다 요금이 비싼 금요일과 토요일은 각각 구십일만 원과 백오만 원을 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한 달에 이십이일은 평일이고 금요일과 토요일은 각각 사 일씩이라고 치고 계산하면 한 달에 최대 이천삼백만 원, 일 년에 이억 팔천만 원가량의 매출이 나옵니다. 물론 하루도 빠짐없이 모든 방을 팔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약률에 따라 매출이 어떻게 변하는지도 계산해봤죠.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일 년 내내 하루도 빠짐없이 방을 팔면 계산상 한 달에 이천삼백만 원을 법니다. 준성수기와 성수기 요금까지 생각하면 실제로는 훨씬 더 많죠. 그리고 제가 평소에 수익형이라고 부르는 객실 판매율 오십 퍼센트 수준이면 한 달에 대략 천이백만 원쯤 매출이 나오고 객실 판매율 삼십 퍼센트 정도인 자립형 수준만 돼도 매달 칠백만 원쯤 법니다. 심지어 한 달에 불과 삼 일 정도만 방을 팔아도 매달 이백만 원 이상의 수입이 생긴다는 계산이 나오죠. 어떻게 생각하면 별로 크지 않은 금액이라고 느껴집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자영업자 중에 절반은 한 달에 이백만 원도 못 번다는 사실을 생각하면 절대 적은 금액은 아니죠. 물론 여기에서 운영비를 빼면 실제 수입은 줄어듭니다. 하지만 매출에 포함하지 않은 금액도 있어서 절대 무리한 계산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펜션은 아무런 위험 없이 누구나 손쉽게 꾸려갈 수 있는 사업일까요? 그건 또 아니죠. 백 퍼센트 자기 자본으로 펜션을 차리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어느 정도 대출을 끼고 펜션을 시작합니다. 그래도 맨 처음 투자한 비용을 회수할 때까지만 꾸준히 방을 팔면 나름 여유가 생깁니다. 쉽게 말해서 은행빚을 모두 갚을 때까지만 하루에 절반 정도 객실을 팔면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는 뜻이죠. 하지만 이와 정반대로 투자 비용의 회수 시점을 넘기기도 전에 비자립형 수준으로 예약률이 떨어지면 상황은 무척 심각해집니다. 그리고 신규 창업자와 펜션을 오래 운영한 분들의 입장 차이는 바로 이 지점에서 갈립니다. 떨어진 매출을 다시 올리기 위해 리빌딩을 의뢰하는 분들과 대화를 나눠보면 각자가 처한 상황에 따라 확연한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는 온전히 내 집이 된 분들의 표정에선 어느 정도 여유가 엿보이죠. 하지만 미처 은행빚을 갚지 못한 분들은 말 그대로 사색인 채로 저희를 찾습니다. 예약이 부진한 원인과 처방을 대하는 태도 역시 다릅니다. 그나마 여유가 있는 분들은 근본적인 해결책보다는 딱히 돈이 들지 않는 자양강장제나 영양제를 찾죠. 그리고 다들 마음 편하게 예약 대행을 맡기거나 천기누설 같은 광고 기법에만 귀를 기울입니다. 실제로 제가 만나본 분들 중엔 일 년에 삼, 사억은 매출이 오르는데도 조금은 더 벌고 싶다는 욕심을 감추지 않는 분들도 더러 계셨죠. 사실 이런 분들과의 대화는 길게 이어지기가 힘듭니다. 아무리 열심히 설명해도 그런 분들 표정에선 굳이? 라는 의문부호가 떠오르는 게 훤히 보입니다. 그렇다면 얼굴이 사색인 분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오래된 펜션을 운영하는 분들과는 또 다릅니다. 원인에 대한 진단에는 대체로 동의하지만 전반적인 체질 개선 같은 지지부진한 처방에는 다들 별다른 관심이 없죠. 대신 무언가 눈에 띄는 변화를 원합니다. 그래서 수영장이나 스파 같은 시설을 설치하기 위해 멀쩡한 객실을 뜯어고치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이런 판단은 무척 위험하죠. 미처 초기 투자 비용을 뽑기도 전에 재투자가 반복되는 악순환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런 분들은 제법 많습니다. 따스한 햇살이 비치는 삼, 사월에 수영장을 만들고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시월이나 십일월엔 객실을 리모델링하는 식의 빈번한 재투자를 멈추지 못하더군요. 어쨌든 양쪽 모두 각자의 사정과는 별개로 펜션의 체질을 바꿀 근본적인 처방은 선뜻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오늘 영상 제목에서부터 등장한 리빌딩이라는 용어는 도대체 뭘까요?
리빌딩은 스포츠계에서 주로 쓰는 용어입니다. 오랜 기간 성적이 부진한 팀을 재건할 목적으로 감독이나 선수를 교체하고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 선수단의 체질을 바꾸는 과정을 가리키는 용어죠. 같은 원리로 몸값이 비싼 선수를 영입하는 게 리모델링이라면 꾸준히 방을 팔기 위해 펜션의 체질을 대대적으로 바꾸는 과정을 리빌딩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리빌딩에 앞서 판매와 서비스, 관리라는 펜션 운영 전반에 대한 꼼꼼한 점검부터 해봐야 합니다. 펜션을 운영하다 보면 판매와 서비스, 관리가 쳇바퀴처럼 이어지는 일상을 보내게 됩니다. 다른 업종들과는 달리 손님들이 사전에 입금까지 마쳐야 예약이 완료되기 때문에 사실상의 객실 판매는 입실 전에 모두 끝이 납니다. 무언가 심각한 문제가 벌어지지 않는 한 환불이 발생하거나 예약이 파기되는 일은 좀처럼 없죠. 그래서 손님들이 입실하는 순간부터는 서비스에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만족스러운 서비스를 제공받은 손님들의 좋은 평가가 다음 손님의 예약을 이끄는 원동력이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손님이 퇴실하면 다음 손님이 입실할 때까지 청소와 객실 준비 같은 체계적인 관리가 이루어집니다. 결국 손님이 줄었다는 건 판매와 서비스 관리 중에 그 어딘가가 부실해졌다는 증거죠. 그래서 펜션의 체질을 개선하기 위한 리빌딩은 판매와 서비스, 관리 부분 전반에 대한 점검에서 출발합니다. 어떻게 이해가 좀 되시나요? 매출이 줄어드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판매와 서비스 관리라는 펜션 운영의 기본 틀을 벗어난 문제는 절대 벌어지지 않습니다. 이런 원리를 이해했다면 멀쩡한 객실을 뜯어 고치거나 딱히 필요도 없는 시설 확충에 열을 올리는 바보짓은 멈춰야 합니다. 이건 마치 몸이 아픈 사람이 병원은 찾지 않고 진통제만 먹고 버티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펜션 리빌딩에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진단하고 제대로 된 처방을 내려도 받아들이는 쪽이 외면하는 순간 아무런 효과도 없다는 게 치명적이죠. 하지만 이와 정반대로 제대로 된 리빌딩 과정을 차근차근 밟아나가면 큰돈 들이지 않고도 새롭게 변모한 펜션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여전히 믿기 힘드신가요? 그렇다면 다음 영상에서 설명할 구체적인 리빌딩 방법을 반드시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여러분이 그 어디에서도 들어보지 못했던 펜션 사업의 원리를 금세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서 못다한 이야기는 다음 편에서 이어가기로 하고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펜션 프로젝트팀 로직이었습니다.